자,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졌어요. 다른 것도 아닙니다. 대략 100억 원 정도 시장에 큰 영향을 비중에 보면 큰 거 아닌데도 사토시 시절에 코인이 움직였다는 정보만 가지고도 비트코인이 떨어졌습니다. 자, 희망이 별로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더리움은 더 떨어지죠. 비트코인에 있는 고질적인 문제지만 이더리움은 없어요. 이더리움은 이미 거의 없습니다. 이더리움은 이미 비트코인이 되는 걸 보고 사람들이 초기에 투자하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허투루 관리를 하질 않아서 로스트 코인이라고 취급을 안 해요. 있겠지만, 로스트 코인이 있겠지만 그닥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비트코인이 진짜 로스트 된 것 같기도 하거든요. 그런 뉴스도 있고요. 그게 로스트가 된 건지 언젠가 튀어나올 건지 이건 굉장히 중요한 question인데, 비트코인 가격이 로스트 코인 때문에 영향을 받으면 다른 것들은 decoupling이 되면 괜찮은데 이건 비트코인만의 문제인데 비트코인이 폭락하면 다른 건 더 폭락하거든요. 근데 이것이 진짜 우리나라 돈으로 1억, 2억 가갖고 현찰화 되면서 폭락을 충격을 줄지 아니면 1억 되기 전에 이 사람들이 이제 못 견디고 내던질지를 우리는 몰라요.